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로 사십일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권유하여 말하되 손으로 만든 것들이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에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백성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내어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라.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하지 아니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로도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음, 오늘도 새벽을 깨워 성전에 함께, 함께 모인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에 앞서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에베소 사역은 다른 그 어떤 곳에서의 사역보다 길었고 또 성공적인 사역이었습니다. 아, 하지만 그만큼 많은 적대감과 소동도 있었던 그런 에베소 사역이었습니다. 이 삼 년의 사역을 마치고 바울은 이제 이 마케도냐와 아가야 지방을 돌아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갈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나아가 기회가 되면 로마까지 가는 것이 바울의 목표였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의 복음을 전하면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훨씬 쉬워질 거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바울의 삶의 마지막 소망 중에 하나였습니다. 일단 바울은 먼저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작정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 복음이 시작된 곳이지만 지금 한창 핍박이 있는 그런 위험한 장소였습니다. 특히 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본거지가 예루살렘 아닙니까? 그러므로 이 예루살렘으로 간다라는 것은 어쩌면 이 죽음을 각오해야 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기 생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이번 오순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마게도냐로 보내서 자신의 일정이 어떠한지 알려주게 했습니다. 그동안 바울은 자, 아, 자신은 조금이라도 더 에베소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만큼 에베소에 대한 바울의 사랑은 특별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바울을 에베소에서 떠나게 만드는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데메드리오 사건입니다.
데메드리오의 선동으로 많은 우상 직공들과 영업하는 자들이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라는 소리를 지르면서 온 시내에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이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의 방해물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재물에 대한 탐욕. 네, 이 재물에 대한 탐욕이 우리 신앙을 가로막는 가장 큰 방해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데미 여신은 당시 소아시아 사람들이 숭배하던 풍요와 다산의 여신입니다. 사진을 보면 뭐가 많죠? 이 가슴이, 유방이 무척 많죠. 이 아데미 여신은 스물네 개의 유방을 가지고 있는 신상입니다. 그만큼 이 풍요와 다산의 축복의 상징이죠. 에베소의 이 아데미 신전은 아테네에 있는 이 파르테논 신전보다 네 배나 클 정도로 엄청났다고 합니다. 이 에베소 사람들은 자신들의 풍요로운 삶은 바로 이 아데미 여신의 보살핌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주변의 사람들은 이 에베소에 있는 이 거대한 신전과 아데미 여신을 보기 위해서 뭐 해마다 이 에베소로 모여들었습니다. 수많은 뭐 순례객들, 수많은 여행객들이 에베소를 방문했던 것입니다. 그 덕분에 그 여행객들을 대상으로 만든 이 아데미 신상 조각들과 기념품들은 큰 인기 있는 관광 상품이었습니다. 특히 에베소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은 조형물을 만들어서 은, 어, 파는 이 은장색들의 수입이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인간이 만든 우상과 인간의 손으로 만든 그 조각품들은 결코 신이 될 수 없다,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로 인해서 에베소 사람들과 아데미를 찾아왔던 사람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면서 그들이 우상으로부터 돌아서게 되었죠. 더구나 마술사들의 집단 회개 사건이 일어나면서 이 에베소에서는 말씀이 흥왕하여 크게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으로 돌아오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결국 이 우상 관련 사업가들과 종사자들의 수입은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 데메드리오는 은장색 데메드리오, 은장색이라는 것은 음으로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을 말하죠. 이 데메드리오는 바울과 그 일행이 자신들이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서 우리의 영업이 위험해졌다. 더구나 이것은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을 무시하고 그 위엄을 떨어뜨리는 일이다 라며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돈벌이가 방해받는 것을 견딜 수 없었고 결국 이 물질, 돈에 대한 지나친 탐욕 때문에, 집착과 탐욕 때문에 복음을 거절했고 바울 일행을 핍박했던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다라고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탐심, 이 악한 욕심을 우상 숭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돈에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돈이 자신에게 안전과 평안을 가져다 줄 거다, 만족과 쾌락을 가져다 줄 거다, 이렇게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여전히 우리 안에 그 탐심을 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참된 신앙들을 불러일으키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가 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까? 네, 세상의 염려와 그 재물의 유혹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에 장애가 되는 이 탐욕, 이 탐욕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해서 성숙한 믿음에 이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 하나의 신앙의 방해물은 과거의 생활 방식에 안주하는 것입니다. 이 아데미 여신에 대한 에베소 지역 사람들의 믿음은 긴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주 거대한, 정말 세상에서 가장 큰, 클 정도로 거대한 신전을 만들었고 그곳에 아예 상주하며 신전을 보살피는 여사제들까지 두었습니다. 그 지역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풍요를 빌었고 그 모든 것이 아데미 여신의 축복인 양 그렇게 믿으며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우상숭배에 젖어 살았습니다. 우상숭배를 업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결국 이 복음 전도의 집단적인 표출, 분노를 표출한 것은 음, 이러한 배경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극장에 모여서 에데, 아데, 에베소의 아데미는 위대하다고 소리쳤습니다. 그들은 두 시간이나 넘게 그 소리치면서 그런 저항을 했던 거죠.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그동안 편안하게, 정말 그동안 안주하며 행복하게 살던 그런 삶의 방식, 자기, 자기가 육신적으로 누리고 싶은 것 다 누리며 살던 그러한 삶의 방식에서 조금도 벗어나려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거룩하게 지음받은 새 사람을 입는 것이 복음 아닙니까? 그 복음의 진리를 배운 사람은 옛 생활을 청산하고 정욕을 따라 살았던 낡은 습관과 마음과 생각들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에 걸맞는 거룩한 삶의 방식을, 거룩한 생활을 배워야 하고 따라야 합니다. 과거의 악한 생활 방식을 버리지 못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신앙생활을 하는 방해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복음이 요청하는 이 거룩한 삶의 방식을 익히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나아가서 배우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악한 습관들과 끊임없이 싸워야 합니다. 네, 우리의 신앙을 온전케 하는 힘은 오직 말씀과 기도 외엔 없습니다. 우리가 이 거룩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들춰내고 그것을 향하여 버리라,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우상들이 있습니다. 네, 특별히 이 돈에 대한 탐욕과 익숙한 죄의 습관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우상들이요 방해물들입니다. 더러운 탐욕과 악한 죄의 습관들은 우리의 영적 축복을 방해하는 악한 대적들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집착하고 안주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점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부요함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예비하신 그런 영적인 축복과 은혜를 더욱 사모하는 성도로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살아가는데 나를 살아가게 하는 힘은 세상의 그 어떤 물질이나 욕심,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요 은혜임을 믿고 그 소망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불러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믿음의 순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탐욕이 우리의 신앙을 방해합니다. 쉽게 변하지 않는 우리의 나쁜 옛 습관들이 우리를 방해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런 방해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헛된 욕심을 버리고 늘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습관들과 끊임없이 싸우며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복된 삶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매일의 삶 속에서 내가 추구하고 따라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으로 순종케 하옵소서. 복음의 사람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며 말씀 앞에 순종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